모든 물건에 호기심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보석이라든가 아니면 먹을 거 뭐 그런 거를 보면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그런 호기심 많은 익살스럽고 장난꾸러기.
몽고제리 럼플티저 그 씬은 이렇게 춤도 많고 노래도 있고 노래며 연기며 그런 거 다 둘째치고 <laughs> 전체적으로 춤이 굉장히 <laughs> 많이 힘들어요. 지금 가장 힘든 건 체력. <laughs> 체력을 일단 받쳐놔야 어떤 그 캐릭터 표현, 연기를 함에 있어서도 그게 이제 튼튼하게 받쳐줄 것 같아요. 사람이 고양이 흉내를 내는 게 아니라 고양이가 사람 흉내를 낸다. 이렇게 참 어렵잖아요. 연습하다가도 가만히 멀뚱 서 있는 게 아니라 나는 고양이다 하고 고양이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려고 노력하고.
사람 같은 고양이가 아니라 고양이가 사람처럼 이렇게 흉내내는 그런 공연이잖아요. 만화 같은 캐릭터를 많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 많이는 없는데 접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공만 했던 친구라서 좀 어깨 으쓱으쓱 막 그런 친구인 줄 알았는데 되게 겸손하고 얘기도 많이 하다 보니까 마음이 열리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호흡도 잘 맞고 지금은 이 캣츠 안에서 여자들 중에는 제가 보경이랑 가장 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경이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요.
저도 굉장히 오빠랑 이렇게 호흡 잘 맞는지 생각은 못 했는데요. 이렇게 선배다 보니까 아, 이렇게 권위적으로 나한테 그렇게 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되게 편하게 잘해주세요. 얘기도 잘 들어주고 오빠랑 뭐 의견 차이가 있고 그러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아, 그럼 네가 편한 대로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식의 그래서 되게 호흡 잘 맞는 것 같아요.
영어로 계속 얘기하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지금은 통역하기 전에도 느낌으로 오는 어떤 그런 교감들이 조금 생기면서 너무 친절하게 잘 도와주시고 안 될 때에는 정말 무섭게 혼내주시고 그러니까 좋은 선생님 같은 분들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좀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야만 또 정말 이렇게 훌륭한 작품이 나올 것 같고 힘들지만 참고 있습니다.
의미는 같은데 가사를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말이 틀려지거든요. 그럼 안무도 약간 바뀌게 되고요. 동선도 약간 바뀌게 되고 그런 부분들도 되게 많고요. 한국 사람들이 좀 감성적이잖아요. 감정적인 걸 조금 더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오리지널 때에 비해서. 너무 죄송한데요, 오리지널 팀한테. <laughs> 명장면이요. 저는 다 명장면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꼽자면 몽고제리의 럼플티저? <laughs>
좋은, 정말 재밌고 신나는 즐거운 그런 캣츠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열심히 연습할게요. 보러 와주셔서 뜨거운 그 호응과 박수, 격려 부탁드립니다.
We're a notorious couple of cats. As knockabout clowns, quick change comedians, tightrope walkers and acrobats. Mungo Jerry and Rumpleteazer have a wonderful way of working together. And some of the time you would say it was luck, and some of the time you would say it was weather. We go through the air like an hurricane, and no somber person could take his oath. Was it Mungo Jerry or Rumpleteazer? Or could you have sworn that it might have been both? And there's nothing at all to be done about that.